66.
음.
에코 바로 스캔서.
등장.
에코 되게 심플하다 에코가. 그래.
하지만 분석해보니 트랜스 지방과 포화지방이 가득하던걸.
이거 윈스턴 특전에서 그 static으로 바뀌는 거 있거든? 그거 맛있더라.
어, 나 그거 한 번도 안 써봤는데.
아, 그래? 이거 맛있던데?
그 점프 pack이랑
이거 특히 그 6대6에서 맛있는 것 같아, 이 특전.
5, 4, 3,
우클 쓰긴 쓰는데 잘 안 써서.
아, 그래? 난 우클 힐러들 쏠 때 많이 써. 이거 은근 아파. 아, 솜브라 소리 아닌가?
해저드
솜브라 돌았다?
여기 손들어요.
확인. 해저드?
와.
뭐야.
솜브라 나 물러오면
해저드 해저드.
알갈?
조합이 근데 너무 안
아, 안 보여.
해킹 컷, 해킹 컷, 해킹 컷.
나 물렸어.
그렇게 가는 중?
내 위에 산다? 힐 밴인데?
되었어. 나이스.
여기
디바, 디바. 디바 좀 이따 보는 거. 내가 죽.
맛있다.
돌아.
뽕 있어.
저기서 제 가시 뭐 방어 자세 취하고 있을 때 때리면 안 좋은 거 있음?
아, 그걸 때려 상관.
그냥 댐감, 그냥 댐감.
상관없어 쟤는? 아, 오케이 오케이.
와,
아이고, 아. 뽕 안 들어간다.
이거 이게 몸이 약해.
되었어? 뭐야?
어, 나 끼워버림.
아이고 다 죽었네?
한 방에 다 갔네.
또 빼자
솜브라 아나.
바티도 썼어, 바티.
뭐 다 박았네.
전술 조준경 준비 완료.
EMP 썼어 방금.
EMP 썼어. 해저드도 썼고.
발이 해저 때문에 묶인 거였나?
해저드 해저드.
해저드.
여기 솜브라. 나이스.
맥크리. 나 금방 나와.
해저드한테 뚫게.
나 뒤에 2층 솜브라 3층.
확인.
해저드 개피야.
해저드 딸피.
여기 디바 혼자, 디바 혼자.
거긴 안 된다.
아이고.
너무 깊긴 해요.
솜브라 넘어왔다. 솜브라 맞췄다.
솜브라 오른쪽.
여기 견제 중.
나 물렸다. 뒤에 살짝 걸렸어.
봤어.
어?
아 디바궁 씨.
아 소리. 아.
저거 피하려고 앞으로 가고 있어.
디바 왜 죽었어?
아, 디바궁 못 봤어.
공중에서 터뜨려버리네. 숨었다 생각했는데.
공각 볼게.
계속 싸울 것. 전술 조준경 준비 완료.
막턴 되나 이거?
막탄.
이거 해야 돼?
오케이.
나 간다.
나 화면 밟았어. 아이씨. 해킹 당했어.
화물?
거기서.
아이고, 아, 얘 들어갔는데, 형제. 우리 다 백도 조심해라.
그럴 것 같아서.
솜브라 넘어왔다.
영광은 이렇게 지나가지.
뺄게.
뽕 있어?
뺄게 뺄게 뺄게. 1층으로 갈게.
아, 확다. 아.
포지션이 했어. 솜브라 2층. 정면 정면 오리사, 정면 오리사 화물에. 아, 좋됐다. 아, 죽었다.
어 가능하니? 아이고.
터졌다. 리퍼 궁 있는데 보여주나? 팟지 팟지?
아우,
<laughs>
까비.
아우, 솜브라.
아, 손만 터졌어. 아.
아, 이게 EMP 걸려서 정화를 못 써.
까비.
일하는데
헤헤. 공격에서 뺐어. 2분 40.
일단 이겨야지. 일단 파티 먹어야지, 이거 일단.
주방 5초 없어, 아직.
맥크리 짜리야 일단.
있어, 이제.
솜브라 오른쪽 1층. 어, 켜 안 돼?
나 궁 있어가지고 근데
콩 있어? 아이고.
뭐 온 거 조심. 아니야, 궁이 아직 없구나.
금방
오리사궁 조심. 어, 클릭 개맛있다.
왼쪽 솜브라 뒤에 왼쪽 솜브라 왼쪽.
왼쪽?
왼쪽 2층.
이거 윈턴
손보라 확인.
콩 아껴 이제.
남았어.
주방 2초, 주방 1초. 있어, 이제.
누구 뽕이야, 누구 뽕이야. 잡았어.
나이스.
나이스.
뒤에 솜브라, 뒤에 솜브라. 여기 여기 방 안에.
나갔다, 나갔다. 화물 쪽으로 나갔어.
개피야.
잡았어.
뺄 수 있나? 야, 우리 쏘죠. 나이스. 오케이. 공 3개.
지금 올라가서 static.
힐 밴 아껴 먹게 이번에.
오케이.
하는
상수 나 그거 스팀팩 쓰면 <laughs> 힐 좀 잘해줘. Like now.
야, 디바 도착.
와, 야, 디바 바로 터지네? 스팀팩 쓰니까.
야, 솜브라 2층. 솜브라 여기.
예?
솜브라 윈스턴 쪽인데?
내 쪽으로? 아래로 내려갔나 보네.
아이고.
확인.
뺄 수 있나?
뺄게.
어?
아, 자방 1초였는데.
솜브라 너무 아파.
맥크리 개피. 아, 헤드 돌렸는데 맥크리.
이제 공 찼으니까 각 볼게.
아, 저 스네발스였구나. 존나 아프더라.
맥클 제가 자수 한다. 다일벤, 다일벤.
오,
화물 봐야 돼, 화물.
아, 뭔, 일단 디바 깰게.
아, 뒤에 솜브라 돌아. 솔로 바로 뒤.
디바, 디바 깼어?
1분 30초.
왼쪽 솜브라. 화물해.
화물에 솜브라. 화물에 솜.
해피, 짤.
나이스.
힐러 없다.
궁 아껴야 된다 이제.
아니 뒤에 맥크리.
어우 씨.
케어돼 케어돼.
살았다.
뽕 있어.
자리야 나왔다.
메이 나온다.
와.
부셨어?
디바 깨졌다. 나이스.
메이 한대. 아.
아이고.
메이 잡았는데.
애들도 맞아 맞아.
우리 키리코 원일이야 지금.
피가 안 차.
몸이 커가지고 씨.
<laughs> 피가 안 차.
<laughs> 몸이 커서 저기 계속 맞네. 벽에 숨고.
나 공곧 또 짜?
아나가 필요해요.
또 차?
이거 자리야 살짝만 빼볼래? 거기 격자로 들어가지 말고
그
3일초라 막턴이야 이거.
일자에서 하자.
메이 벽 조심해야 돼.
나 궁 찼어, 궁 찼어.
나도 궁 다 찼어.
궁 있다 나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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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해봤자
벽 깨줘, 벽 깨줘. 헬멧 다 들어갔다.
나이스.
됐어. 끝났네.
이거지.
백도 없지?
어디서 디바.
없구나.
응, 백도 없어. 그래. 디바 내가 해내줄게.
석양 인집다.
아,
3.
나이스.
마지막에 자리야 궁 개 미쳤는데?
바로 시네발스. 했지만 이겨버려.
와, 이게 안 나와?
아까 그 밑각 밑동 쓴 건가?
위폭으로 되는 거잖아.
맞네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이거 아나 살리러 가다가.
공중에서 터지더라.
아, 근데 이거보다 자리야궁이 더 맛있는 것 같은데?